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팍피디입니다. 아, 정말 기쁜 날이네요, 드디어. 아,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24시간 쫄쫄 굶었더니만 오늘 먹을 라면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 보이죠? 예.
어, 됐다 됐다 됐다. 오, 물 들어왔어, 물.
이거 먹으려고 하루를 기다렸다. 아, 맞다. 물 넣어야지. 이거 먹으면 또 언제 먹을지 몰라가지고 계란, 햄, 만두, 그리고 MT 가서 술 먹고 다 뻗었을 때 새벽에 일어나서 종이컵에 넣어서 먹던 그 라면, 그게 근본 아닙니까? 나무젓가락으로 먹어야 돼. 야외에서 풍미가 들어가가지고.
이 뭔 개소리야?
아. Nope. 아, 보통 이렇게 하면은 무슨 말 하나요, 이거 라면 끓일 때? 난 먹방을 잘 안 봐. 대리만족? 그걸 막 본다 그러잖아요, 일부러. 솔직히 이해가 잘 안 가가지고. <laughs> 원래 남자는 시각적인 동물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아, 너무 너무 늦게 끓는데? 김은 나는데 끓진 않아. 아, 너 왜 이렇게 뜯었지? 라면 스프 먼저인가요? 면이 먼저인가요? 전 솔직히 면이 먼저입니다. 자, 그럼 이제 물이, 오, 기포가 슬슬 보이는데? 근데 원래 이렇게 안 끓는가?
뭐야?
뭐야? 안 돼! 안 돼! 뭐 이러냐? 망했다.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이 영상을 살릴 만한. 아, 뜨거. 네, 지금 물이 끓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맛있게 끓여 먹으면 돼. 주황색이 됩니다. 주황색이 됩니다. 눕혀주고 면티.
아, 뜨거!
여기에 햄 풍덩 넣어주고 마지막 만두까지. 아, 너무 많은데 이거? 와.
아, 진짜 맛있겠다. 와, 끝났다, 끝났어. 아, 부모님께서 보내주신 김치, 갓김치 가십니다. 이거 맛. 와우. 이게 뭐야 이거. 국물이 아예 없는데? 오, 개맛있다. 야, 먹방인데 원래 여기서 끓여 먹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와. 아, 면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박수 쳤나? 와, <coughs> 영상 <coughs> 망했는데 너무 맛있다. 갓김치랑 햄, 만두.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은 없지만. 국물이 없어지니 빨리 면 다 먹어버려야겠다. 햄 2개. 아, 뜨거워. 아, 근데 계속 들어간다. 와. 아.
스쿼트 한 500개 해야겠다. 아, 뜨거. 아. 아, 네, 너무 맛있다, 네. 계란이 있었네. 아, 계란까지. 찬밥. 찬밥에 저는 넣어서 먹습니다. 이거를. 와, 끝났다, 끝났어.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올리고. 됐다. 왜 먹방하는지 알겠어. 와. 자. 싹싹 긁어 먹어야지.
다이어트는 끝났다 이제.